부처님 말씀. 사람 보는 눈을 키우는 기준 네 가지. 살면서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는 인생의 질을 바꿉니다. 부처님도 사람과의 인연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. 지혜로운 벗과 함께하라는 말씀처럼 사람을 보는 눈은 곧 삶의 지혜입니다. 첫째, 말보다 행동을 보라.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지만 행동은 그 사람의 진심을 드러냅니다. 작은 약속을 지키는가, 어려운 상황에서 책임지는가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. 둘째, 남을 대하는 태도를 보라. 자신보다 약한 사람, 도움이 안 되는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인격이 드러납니다. 부처님은 자비는 모든 존재에게 평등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. 셋째, 분노와 갈등 속에서의 반응을 보라. 화났을 때, 다툼이 생겼을 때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태도는 그 사람이 수양된 사람인지 아닌지를 보여줍니다. 넷째, 타인의 기쁨에 함께 기뻐하는가. 질투가 아닌 기쁨으로 함께 웃어줄 수 있는 사람은 마음이 넓고 탐욕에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 곁에 있을 때 내 삶도 밝아집니다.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, 그것은 결국 스스로도 좋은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.